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일운 시리즈 이거 해보니까 은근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일운 시리즈 그 세 번째, 일운에서 겁재가 들어올 때 두둥, 네, 겁재에 대한 얘기입니다. 일단 겁재가 의미하는 것들은 대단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일운에서 들어올 때는 과연 어떤 형태로 들어오는가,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겁재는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날은 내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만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일단은 판단하시면 좋겠고요. 근데 이제 이때 불특정 다수의 사람이 뜻하는 건 별게 아니에요. 뭐 이를테면은 친구랑 카페를 갔는데 그 카페에 사람이 대단히 많다라던가, 아니면 사람이 대단히 많은 거리를 내가 걷게 된다라던가, 평소에는 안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불특정 다수의 예전에 잊고 있었던 뭐 중학교 때 동창, 고등학교 때 동창을 그냥 길거리에서 우연히 만나게 된다라던가, 이제 이런 형태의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겁재 그 일운이 오게 되면은 일단은 이 겁재라는 거는 일간한테 힘을 주는 녀석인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평소와는 조금 다르게 더 활기가 찬다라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뭐 기운이 이렇게 으쌰으쌰 한다라거나, 이제 이런 형태로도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겁재는 이제 재성의 강탈을 의미하잖아요. 또는 내가 겁탈을 하거나 또는 겁탈을 당한다라는 뜻인데, 보통 일운에서 이 겁재가 오게 되면은 내가 뭐 친구들하고 같이 있는 자리에서 뭐 내가 돈을 낸다라거나, 아니면 내가 그동안 사고 싶었던 것을 내 돈을 주고 구매를 하게 된다라거나, 이제 이런 일도 일어날 수 있겠지만, 또 반대로는 내가 재성을 강탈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누군가한테 선물을 받는다라거나 또는 뭐 예상치 못한 돈이 생긴다라거나, 이제 이렇게 양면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사회에 진출하지 않으신 분이시라면은 이때 이제 재성은 친구로도 바라보기 때문에 이제 재성을 강탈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친구 간에 어떤 마음 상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실제로 이게 싸움으로 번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겁재라는 녀석은 천간으로 들어올 때랑 지지로 들어올 때가 조금 다른데요. 일단은 지지보다는 천간으로 들어올 때 좀 재미난 일들이 많이 생겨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돌발적인 상황들이 좀 생깁니다. 뭐 이를테면은 내가 바깥으로 나왔는데 뭐 열쇠를 두고 나왔다라든가, 아니면은 중요한 뭐 서류를 챙겨서 나왔어야 됐는데 그걸 깜빡해서 다시 돌아가야 된다라거나, 이제 이런 류의 일들이 좀 많이 생기세요. 특히 이제 겁재가 역마살 인신사이신 분들은 더더군다나 이제 이 겁재라는 녀석이 나를 이동시키도록 만들기 때문에 이 겁재라는 십성 자체도 일단은 돌발적인 상황인데 상관하고는 조금 달라요. 약간 느낌이 뭔가 하면은 상관은 어우, 내가 왜 그랬지? 라든가 아니면은 아, 뭐 이거 가지고 그렇게 기분 상해. 뭐 이런 건데 겁재는 이제 그게 아니라 정말 불가항력이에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저를 예시로 설명드리면은 그 한 번은 이제 주유하러 그 주유소에 갔어요. 근데 차들이 좀 줄을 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줄을 섰죠. 근데 줄이 생각보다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친구랑 카톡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한 20분 가까이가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나와가지고 이제 직원분한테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랬더니 이제 직원분이 아, 죄송해요. 어제 비가 와가지고 세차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세차랑 주유랑 무슨 상관인데요? 그랬더니 지금 사장님 주유줄이 아니라 세차줄에 계시는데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일들이 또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천간으로 겁재가 들어올 때는요. 그리고 이제 지지로 들어올 때도 어느 정도의 불가항력은 존재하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나한테 힘이 되어주기 때문에 아, 내가 그것을 그렇게 막 뭐 oh my god 할 정도로 막 불편하게 받아들이지는 않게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 겁재 운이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그 일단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고, 아 그리고 예기치 못한 어떤 상황이 생길 수 있으며 돈이 나가거나 돈이 들어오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고, 아 그리고 또 이제 그 학창 시절이라면은 지금 이제 학생이시고 아직 사회 진출 안 하셨다면은 아, 친구와의 어떤 다툼이나 마음 상하는 일도 생길 수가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거 마지막 한 가지를 빼먹었죠. 그 편재는 이제 부친이 됩니다. 근데 이제 겁재 날에는 이 모든 것들이 아니다. 그럼 이제 아버님께 전화 한 통씩 하셔서 아버님 상태나 어떤 기분이나 이런 걸 좀 체크를 해주세요. 왜냐면은 이 부성의 강탈도 되기 때문에 아, 부친께서 조금 뭐 가벼운 뭐 감기 증상이 있으시다라든가 아니면 기분이 좀 안 좋으시거나 그것도 아니면 컨디션이 그냥 안 좋으시다거나 이제 이런 현상도 또 일어날 수가 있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사주 원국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겁재가 있으신 분들, 이분들한테 조금 더 작용이 잘 일어나겠죠. 그래서 겁재가 내 사주 원국에 있다 있으신 분들은 아, 스스로 이제 일어나고 아, 대입하시면서 아마 스스로 잘 관찰해 보시고 그러면은 이제 좀 재미난 어떤 현상들을 목격하실 수 있으실 거세요. 네, 오늘도 지루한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